안녕하세요. 이런 생각입니다. 오늘 해볼 생각은 대한민국의 중앙은행, 한국은행의 총재인 이창용 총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이 정치에 욕심이 있는, 그러니까 본업을 챙기기보다는 정치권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용을 쓰는 사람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의외로 이분이 IMF 출신인 것 때문인지 좋게 평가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분이 지금까지 한 언행이랑 행동을 종합해 보면은 문제가 되지 않아서 뿐이지 조국이랑 동급의 내로남불의 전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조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불법을 저지른 건 분명히 있죠. 근데 이 사람이 뭐 죽을 죄를 졌냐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보는데, 이 사람이 진짜 사람들한테 욕을 많이 먹은 이유는 그거잖아요. 자기가 옛날 트위터죠. 지금은 X. 여기다가 글을 올린 거를 보면은 완전 뭐 성인 군자 뭐 이런 식으로 써놨었는데, 실제로 자기가 한 행동은 자기가 트위터에다가 올렸던 내용이랑 정반대였기 때문에 엄청나게 욕을 먹었고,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을 어떻게 도와주려고 했는데 너무 여론이 안 좋으니까 결국 버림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이창용이라는 사람이 말한 거랑 행동한 거랑 다 종합적으로 보면은 조국이랑 그렇게 크게 다를 게 없어요. 근데 물론 이거는 제가 뭐 조국, 이창용 이렇게 각각의 인물을 비판한다기보다는 그냥 우리의 지도자들이 말이랑 행동이 다르다, 그걸 지금 말하고 싶은 건데, 그 대표적인 인물로 이창용 총재를 고른 것일 뿐이니까 그걸 감안해 주시고요. 이분이 IMF 출신이다 보니까 영어를 곧잘 하시는 것도 있고, 뭐 대한민국 중앙은행의 총재시다 보니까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즈랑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2024년도에. 근데 이분이 무슨 말을 했냐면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한국 상위권 대학에서 서울, 강남 지역 고교 졸업생들의 비중이 지나치게 크다. 이것 때문에 다른 지역 지원자들의 기회는 줄어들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문제가, 그러니까 이러한 교육열 때문에 집값이 오르고 대출이 늘어나는 동시에 불평등이 심해지고 지방 인구 감소가 가속화되고 있다. 뭐 서울의 부자들은 6살 아이를 대학 입시 학원에 보낸다. 여성들은 자녀 교육을 위해 일을 그만둔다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이 치열한 경쟁은 경제를 해치고 모두를 불행하게 만든다면서 사람들이 서울을 떠나도록 하는 등의 극단적인 해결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그리고 앞서 한은은 수도권, 특히 강남 집중에 따른 집값 왜곡에 대한 대책으로 서울대를 비롯한 상위권 대학의 지역별 비례 선발제를 제안하기도 했다. 각 대학이 신입생을 지역별 학령 인구 비율을 반영해 선발하되 선발 기준과 전형 방법 등을 자유롭게 선택하는 방식이다. 뭐 이런 식의 발언을 했습니다. 뭐 어떠신가요? 듣기에는 굉장히 좋죠. 근데 아니 서울 이게 한국은행 총재나 되는 사람이 지금 수도권 집중 현상이 서울대에 지방 학생들이 가지 못하니까 발생한다라고 보는 건가요? 그러면은 생각해 봅시다. 지방에 있는 학생들을 비례제로 해가지고 서울대에 입학을 시켜요. 그러면은 그 아이들은 직장을 어디에서 다니려고 할까요? 아무래도 서울대를 졸업했으니까 서울 쪽에 직장을 잡을 확률이 높겠죠? 그러면은 뭐 원래 안 갈 수도 있었던, 그러니까 서울에 안 갈 수도 있었던 사람이 더 서울로 몰려 들어가게 만드는 요소 아닙니까? 그러니까 단순하게 대학교 입학생이 적다고 해서 수도권 집중 현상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직장이랑 대학이랑 연계를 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대학을 졸업해가지고 사는 지역이 지방이 좀 더 개선이 돼야지 사람들이 지방으로 흘러 들어갈 요인이 있지, 지금처럼 수도권의 직장이 계속 집중되는 상황에서 지방 학생만 서울대로 뽑는다? 이런 뭐가 해결이 됩니까? 아니, 그리고 진짜로 뭐 해결하고 싶다면은 아니 한국은행을 부산으로 보내세요. 예? 산업은행 이런 거는 뭐 보내는 거 찬성하고, 자기는 강남에서 하니까 당연히 한국은행 지방으로 간다면은 길길이 날뛰겠죠, 본인부터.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람을 왜 제가 조국이랑 동급이라고 생각하냐면은, 이분은 자녀가 3명이 있거든요. 첫째, 둘째가 딸이고 셋째가 아들인데 이 3명 다 해외 사립학교에 보냈습니다. 아마도 미국이겠죠. 국가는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이분이 뭐 아이들을 해외 유명 대학교에 보냈다는 거를 그거 자체를 비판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아니 인간이면은 그리고 부모라고 하면은 당연히 자기의 자식을 좋은 대학교 그리고 좋은 직장에 보내고 싶은 거는 당연한 심리입니다. 그러니까 본인도 자기의 자녀들을 해외 유명 고등학교, 대학교를 진학을 시켰겠죠. 근데 정작 자기는 그러한 욕망을 마음껏 다 해놓고 일반 서민들, 그러니까 자기 입장에서는 그냥 노비 같은 애들이죠. 노비 같은 사람들은 그 자기의 자식들을 좋은 대학교, 좋은 직장에 보내는 거를 갖지 마라, 이런 말을 하는 거 아닙니까? 완전 내로남불이잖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분이 자기의 세 자녀를 미국에서 유학 보내는 동안에 쓴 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자그만치 학교 생활하는 거 등록금이랑 포함해서 이것만 해서 20억을 쓰셨습니다. 20억.
그러면 이게 뭐랑 연결되죠? 최근에 한국은행에서 정확히는 이창용 총재가 말한 겁니다. 환율 상승이 서학개미 탓이라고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이 총재는 27일 통화정책 방향회의 후 기자간담회에서 최근 1,400원 중후반대 고환율에 대해 최근 외환시장이 한 방향으로 쏠리는 형국이라 우려되는 면이 있다며 특히 내국인의 해외 주식 투자가 환율 상승을 주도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에 달러 약세 국면임에도 원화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고 설명했다. 아니, 자기는 미국에다가 20억을 태운 사람이 일반 서민들이 미국 주식 사봤자 개인 개인 따졌을 때 그 사람들은 몇 천만 원 수준으로 살 거잖아요. 근데 자기는 20억을 미국에다 뿌려놓고 환율 상승이 서학개미 탓이다고. 아니 진짜 <laughs> 이거 앞에 있으면 진짜 쌍욕 나오는 발언 아닙니까? 그리고 한 가지 더해서 이분은 그 장녀랑 차녀가 미국에서 생활을 하고 있고 미국 뉴저지에 아파트를 구매를 했는데 이 매입 금액이 68만 5천 달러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약 10만 달러, 그러니까 그 대여일 기준으로 했을 때는 1억 1,700만 원을 이창용 총재의 부인이 차용의 형태로 두 자매에게 줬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차용이라고 하는 말은 돈을 빌려줬다는 말이죠. 그러면은 실제로는 이걸 정확히 하려고 하면은 내용 증명을 해가지고 이 아이 자녀들한테 얼마의 이자로 얼마의 금액을 빌려줬다는 거를 증빙을 남기고 매달 그 이자만큼을 상환을 받아야 됩니다. 이래야지 증여가 아니고 차용이 되는 건데 이 사람은 그것도 안 남기고 그냥 사실상 증여를 한 겁니다. 차용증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후보 시절 때 의원들이 공격할 때나 잠깐 이슈가 됐지 그 다음에는 뭐 아무 기사가 없습니다. 유야무야 됐어요. 그러면은 저기 이창용 총재 부인분도 환율 상승에 기여를 하셨네요. 1억 1,700만 원이나. 아니 그러니까 서학개미들, 그러니까 일반 서민들이 환전하는 거는 나쁜 환전이고 자기가 20억 쓰고 1억 1,700만 원 쓰는 거는 착한 환전입니까? 그건 이딴 사람이 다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이분은 맨날 나와가지고 한국 부동산 가격 상승이 한국 성장률을 저해한다, 이 발언을 굉장히 자주 하시거든요. 물론 이 발언 자체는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이 지금까지 한 행동을 보면은 이것도 그냥 정치적으로 인기를 한번 얻어보려고 하는 발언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왜냐? 이 사람 지금 어디 삽니까? 강남에 삽니다. 그리고 이 사람 재산이 총 47.5억 신고가 됐거든요. 그 총재 임명될 당시에. 근데 이분 재산의 대부분이 부동산 재산입니다. 본인 명의의 충남 논산시 화지동 상가 건물 1억 2천만 원과 서울 용산 이태원동 연립주택 전세 임차권 9억 5천만 원을 보유하고 있었다. 또 배우자 명의 서울 강남구 역삼동 역삼 래미안 아파트 15억 7,300만 원, 지금은 20억, 25억 넘겠죠. 서울 송파구 문정동 송파 아이파크 오피스텔 전세 임차권 3천만 원 등이다. 아니, 총재님, 그렇게 한국 부동산이 한국 경제율을 갉아먹는 게 걱정이 되시면은 본인 부동산부터 팔고 한국 주식을 사세요. 외화 유출해서 미국 주식 사지 마시고. 아니 뭐 이런 내로남불한 사람이 대한민국 지도층에 있습니까? 제발 좀 정치병 좀 버리고 한국은행 총재다운 행동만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